영호님 여러분 저랑 동갑이에요. 85년생. 여러분 영호님 직업이 7년차 공무원이라고만 나오고 몇 급인지는 안 나왔습니다. 7급이면 얘기했다고요? 그럼 9급인가? 9급으로 들어가서 7년차면은 8급일 수도 있어요. 9급에서 7년 근무했다고 바로 7급 안 돼요. 확실한 거는 7급, 8급, 9급 중에 하나예요. 인천시청 소속의 7년차 공무원이에요. 그리고 영호님이 자기소개 너무 잘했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는 영호님 직업이 다른 남촌들은 그래도 대기업 공무원, 구글플레이 직원 이렇게 하잖아요. 그리고 영신님도 게임회사 직원이시고 이러기 때문에 연봉이 다들 높을 거예요 아마도. 근데 제 생각에는 영호님이 다른 남출들에 비해서 소득적으로는 그래도 밀리고 그래서 인기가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영호님이 자기소개할 때 본인의 장점이라고 하면서 셋째까지 얘기를 했거든요. 일단 첫 번째, 내가 인기가 많다. 인기가 많긴 한데 남자들한테 인기가 많다. 남중, 남고 이렇게 나와가지고 친구들이 전부 남자래요. 여사친이 없대요. 어머니들한테 인기 많대요. 그리고 어머니들한테 인기 많은데 이런 인기도 좋지만 단 한 분에게 최고의 인기남이 되고 싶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되게 센스 있게 유머도 갖추면서 여유 있게 좀 자기소개도 잘한 것 같아요. 첫날 저녁에 영호님이 다 같이 있는 술자리에서도 되게 여유 있고 유머스러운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여자분한테 다들 호감을 많이 얻었거든요. 근데 오늘 자기소개할 때도 여유랑 유머가 있더라고. 그리고 여러분 지금 채팅에 영호님이 공무원이라고 하니까 공무원을 내려치게 하는 좀 채팅들이 많이 보이는데, 이게 나는솔로 안에서만 이제 공무원 출연자분들이 조금 이미지들이 안 좋은 모습들이 나와서 그런 거지, 공무원이 어쨌든 간에 뭐 7급 정도만 돼도 좋아요. 안정적이고. 그리고 공무원이면은 혜택이 많아. 공무원들한테 나오는 뭐 대출도 많이 나오고 이런저런 혜택들이 많아. 다른 대기업들 나이 40대부터는 이제 퇴직 걱정하고 그럴 때 영호님은 60 넘어서까지도 이제 65세까지인가요? 걱정 안 해. 중간에 내가 지겨가지고 그만두지 않는 이상 잘릴 일이 없어요. 급여에 대해서도 공무원 뭐 7급 때도 6급 때도 엄청 적게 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공무원들이 일부러 그렇게 이미지를 만드는 건가? 알고 보면은 이것저것 붙이면 꽤 돼. 이런저런 수당이랑 이런 거 붙이면은 꽤 된다니까? 근데 이제 기본급만 사람들이 그것만 봐서 그래. 아무튼 영호님의 두 번째 장점, 본인의 장점 두 번째 이어서 얘기해볼게요. 영호님의 두 번째 장점은 말한 거를 잘 지킨다. 내가 군대 전역하고 나서 부모님한테 경제적 도움받지 않고 자립하겠다고 약속을 했었는데 지금까지 잘 지키고 있다면서 얘기하더라고요. 공직 생활을 하면서 70%를 무조건 저축하고 있대요. 근데 저는 한편으로는 제가 여자 입장이면은 공무원인데 70% 저축한다는 얘기 들으면은 모르겠어, 막 그게 막 엄청 막 저 남자 너무 멋있다 이렇게까지는 확 와닿지 않을 것 같아요. 솔직히 내가 여자 입장이면 조금 돈을 많이 아끼는 타입인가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대기업이 70%, 그러니까 뭐 한 달에 버는 돈이 6, 700이야. 그러면 6, 700이 70% 저축한다면은 그런가 보다 할 수 있는데, 공무원이 70% 저축한다고 하니까 도대체 뭘로 사는 거지 그러면은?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그 70% 저축하고 남은 30%로 생활한다는 건데 이 30%에서 연애를 하면은 연애 되나? 약간 이런 거. 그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내가 만약에 여자 입장이면은 이게 막 그렇게까지 좋은 쪽으로 잘은 안 들릴 것 같아. 그리고 세 번째, 본인의 장점 세 번째는 자기 관리를 좋아한대요. 담배도 안 피고 운동 좋아하고 주 4회 웨이트 트레이닝과 크로스핏을 하고 있대요. 그러니까 70% 저축하고 나머지 30%는 여기에다 몰빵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연애하는 데는 못 쓰지 않을까. 여자분들하고 연애하고 데이트하는 데는 이게 막 그렇게 여유가 있지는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영호님의 이상형, 귀여운 사람, 그리고 가정을 중요시하는 사람을 원한다고 합니다. 좋아하는 여자는 3명. 그 영호님은 집돌이고 가끔 밖에 나가면 도서관 간다고 하시거든요. 모르겠어. 영호님이 자기소개를 잘했지만은 여자분들한테는 그게 엄청나게 영호님이 더 호감이 커질 만큼의 자기소개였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영호님을 좋아하는 여출이 순자, 정숙, 현숙이거든요. 여러분 영호님 커플 될 것 같아요? 지금은 현숙님은 미국 변호사로, 정숙님은 우리나라 변호사고, 순자는 절대 안 돼. 순자는 전문직만 좋아해. 그래서 순자는 완전 일단 나가리고, 정숙하고 현숙이 남는데, 현숙씨가 자기가 정말 좋아하는 남자 이미지가 영호씨라고 했거든요. 근데 현숙님도 보니까 전문직이란 말이지. 미국 변호사인지 미국 회계사인지 뭔지. 정숙님은 변호사고. 나 이거 쉽지 않은 것 같아. 영호씨가 지금 첫인상 자기소개 전까지는 몰표였단 말이에요. 거의 여자 출연자들한테 가장 인기가 많았는데 이거 막상 뚜껑을 열어보면은 영호씨가 자기소개 이후부터 인기가 좀 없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여러분, 제가 여자분들 리뷰도 냉정하게 나이 같은 거 얘기 많이 하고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남자분들도 그런 얘기를 안 하기는 어려워요. 남자분들은 나이적인 부분에서 걸리는 게 좀 덜하더라도 남자분들의 어떻게 보면 배경, 남자분들의 소득, 남자분들의 그런 뭐 부동산 이런 것들 있잖아요. 중요해. 어쩔 수 없어. 심지어 남자분들이 사는 지역까지도 중요해요. 근데 영호님의 자기소개에서 얻을 수 있는 정보는 영호님이 사람이 괜찮다 말고는 결혼에 대한 준비가 어느 정도 되어 있는지는 하나도 안 나왔잖아요. 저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7급 공무원 만나려고 44살까지 변호사를 열심히 산 거 아닐 때. 누가 44살이야? 벌써 나이 나왔어? 누가 44살이에요? 현숙님 44살이라고? <gasps> 대박. 아니 현숙님 나이가 왜 이렇게 많으셔? 44처럼 안 보였는데 너무 놀랬네. 40대 초반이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저보다도 4살 누나네요. 4살. 제가 영호씨랑 동갑인데 영호씨보다 4살이 많은 거야. 커플 안 되겠다. 막상 현숙님, 정숙님도 영호님 자기소개 듣고 그렇게까지 이제 호감도가 많이 커지지 않았을 것 같고, 영호님도 다음 주에 여자 출연자분들의 자기소개 듣고 나서 현숙님도 뭐 44살이고 정숙님도 40대시겠죠? 영호님도 뭔가 의욕이 안 생길 것 같아요. 아, 나는 내가 공무원인데 변호사들이 뭐 나를 아야 됐다 약간 이런 느낌이 있을 것 같아. 여자 변호사분들도 마찬가지로 영호님한테 직업적인 벽이 뭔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안 될 것 같아. 아, 정숙님은 38살이에요? 그래도 안 될 것 같아요. 정숙하고 영호 안 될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영호님 자기소개 잘 하셨는데 커플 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자기소개 여자 출연자 자기소개 끝나면은 정숙님이 나이가 38살이니까 아직 40대가 아니잖아요. 조금 인기가 올라갈 수도 있겠다. 정숙님 인기가 더.